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제가 아까 전에 어떤 영상을 봤는데 눈물을 한 방울 흘려버렸습니다. 그 영상이 어떤 내용이었냐면은 몸이 안 좋은 강아지들 안락사하기 직전에 그 주인이 먹고 싶은 음식을 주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근데 그 음식들이 전부 평소에 못 먹게 했던 것들, 초콜릿 케이크 이만한 거를 막 주는데, 그게 마지막 만찬인지도 모르고 먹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내가 진짜 너무 슬펐다고. 자, 아무튼 그런 영상을 보니까 저희 조지 생각이 바로 나더라고요. 원래 저랑 같은 집에 살 때는 제가 좀 자주 챙겨주고 간식도 사주고 산책도 가고 이랬었는데 예전만큼 챙겨주지 못한 그 죄책감에 오늘 조지를 위한 컨텐츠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조지 맛난 거 배 터지게 먹여주기. 조지야, 뭐야? 조지 괴롭히지 마, 미친놈. 아이고 이뻐.
아무도 없으면 나한테 이제.
너한테 의지한다고? 살려달라는 표정인데? 눈을 깜빡이면 구해줄게. 헐! 똥꼬 괜찮아? 똥꼬 아파! 조지 똥꼬 아파, 이 쓰레기 같은 놈. 아, 장난이고 내가 릴스 보다가 안락사하기 직전에 강아지 있잖아.
<laughs> 어.
걔들한테 초콜릿 케이크랑 그런 거 막 주더라고.
아, 그러니까 사형수들 마지막 음식 먹듯이.
그러니까 그걸 보는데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울면서 막 그걸 먹여주는데.
어.
그래가지고 조지한테 오늘 맛있는 걸 좀 해줘야겠어. 조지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조지 뭐 해줄까?
얘가 우리 치킨 먹고 나면 뼈 버리잖아.
아, 맞아.
깜짝 놀란 게 우리 다 자잖아? 바스락바스락 들려. 근데 딱 나가보면 이 새끼가 갑자기 나 그때 자위했을 때 느꼈을 때처럼 이렇게 서 있어 그냥.
<laughs> 조지 치킨? 치킨 좋아? 자, 혜성이의 아이디어로 메뉴가 정해졌습니다. 전세계 모든 강아지들이 탐내지만 먹을 수 없는 치킨! 아유 귀여워. 근데 좀 무섭다, 그렇게 쳐다보니까. 야. 조지가 지금은 이렇게 덩치도 크고 늠름한 수컷이 이렇게 됐지만 처음 저희한테 왔을 때까지만 해도 진짜 작고 귀엽거든요. 두 손 안에 이렇게 올라갔었어요. 영상이 있을 텐데. 안녕. 아유 귀여워. 어쩌다 이렇게 큰 수컷이 됐어. 다 큰 수컷이. 오늘 치킨 원 없이 한번 먹어보자. 알았어? 어? 갑시다. 재료 사러 Let's go! 끄덕. 자, 장을 전부 다 봤습니다. 예, 재료 소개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닭가슴살, 두부, 계란, 쌀가루, 단호박가루, 브로콜리, 당근. 치킨 만드는데 왜 브로콜리, 당근, 두부 이런 게 있냐? 조지한테 진짜 치킨을 줄 수는 없잖아요. 진짜 치킨을 먹게 되면은 문제가 많죠. 뭐 닭뼈 때문에 식도나 장에 손상도 입고 기름이나 뭐 양념 이런 것 때문에 소화장애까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조지만을 위한 강아지 치킨을 직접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요리 스타트! 자, 일단 닭가슴살은 물에 한번 씻어가지고 식초물에다가 담가 놓습니다. 자, 씻어서 물에 잠기게 한 다음 식초를 됐어. 자, 다음 두부도 물에 담가 놓습니다. 자, 당근이랑 브로콜리는 어차피 이따가 갈아주기는 할 건데 그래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자, 이제 물을 올려주고요. 요놈들 다 데칠 겁니다. 자, 일단 야채부터. 자, 적당히 익었다 싶으면은 건져줍니다. 자, 두부 삶기는 동안 식초물에 넣어놨던 닭가슴살 적당한 크기로 잘라서 얘도 물에다가 익힐 거예요. 강아지가 먹는 거다 보니까 삶으면서 뭐 염분이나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다 제거가 되기 때문에 삶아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두부 빼고 바로 닭가슴살 들어갑니다. 닭가슴살 완전히 푹 익혀줄게요.
끄덕.
자, 요 데쳐준 애들 전부 다 이제 갈아줄 거예요. 믹서기가 좀 작아가지고 오래 걸릴 것 같긴 한데 부지런히 한번 갈아볼게요. 자, 다 갈아줬으면은 이걸로 반죽을 해서 닭다리 모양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제가 이거 찾아보니까 강아지용 닭다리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재료에 비해 좀 비싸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왕 하는 거 돈도 아낄 겸 직접 이렇게 해주는 게 강아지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요? 정성이 또 들어간 걸. 지금 섞어보니까 묽다고 해야 되나? 네, 물기가 좀 있어가지고 모양이 잘 안 잡힐 것 같거든요. 쌀가루를 조금 넣어주겠습니다. 많이 필요 없고 이렇게 모양을 잡으면 이게 아직 좀 묽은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 제법 모양이 나오고 있어. 이렇게 쭉쭉 만들어 줄게요. 자, 닭다리 모양이 좀 그럴듯하게 나왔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게 좀 더 닭다리 같으려면은 튀김옷이 딱 묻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튀김옷을 단호박가루랑 쌀가루, 계란 넣어가지고 만들 겁니다. 비율은 4:1 정도? 자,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꾹꾹 뭉쳤을 때 뭉쳐져야 돼요. 손으로 부수면 다시 부서지고, 이렇게 살짝 뭉친 애들이 있어줘야 겉에 묻었을 때 좀 더 치킨 같은 느낌이 납니다. 자, 하나씩 이쁘게 묻혀가지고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에어프라이기에 170도로 10분 동안 익혀주면 끝입니다. 끝!
끄덕.
자, 이렇게 해서 조지 전용 치킨을 완성했습니다. 이야, 비주얼 죽인다. 와, 거기에 요 맥주까지. 최고의 조합이죠? 아, 사실 진짜 조지 치킨은 이겁니다. 짜잔. 프라이드 치킨 같이 생겼죠? 아, 맞다. 조지도 맥주 줘야 돼. 강아지용 맥주 이런 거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나 준비했습니다. 주의! 지나친 간식은 주인도 못 알아봅니다. 알코올 0%. 자, 아무튼 조지 얼른 불러와가지고 사나이들끼리 치맥 한번 때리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의 초대 손님 조지입니다. 조지야, 일로 올라. 일로. 기다려. 참아, 참아. 기다려. 조지 기다려. 다 먹게 해줄 거야. 형아랑 치맥하니까 좋아. 어이, 난리 났다 이거. 자, 그러면은 우리 조지부터 한 입. 자, 조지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맛이 어때? 오, 오, 잘 먹는데? 맛있어? 오! 성공입니다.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제가 약간 묽게 만들어서 걱정했는데 오히려 잘 삼키는 것 같아요. 어때요? 먹을만 하세요? 더 먹고 싶으면 손. 이야, 맛있겠다. 뜯어, 뜯어. 와, 진짜. <laughs> 아, 기분 좋아. 아, 행복해. 와, 저 위에 딴 놈들 먹여줄 필요가 없다, 만들어서. 우리 조지가 훨씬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는데. 맥주 한 잔 하실? 자, 맥주 까보겠습니다. 한 잔 받으세요. 와, 색깔도 진짜 맥주 같은데? 탄산 없는 맥주? 자. 어이? 금주 중? 관심이 없네, 이거에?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뭔지. 아! 강아지도 안 먹을만 한데요? <laughs> 이 맛이. 네, 천천히 드세요. 저도 먹겠습니다. 우리 조지랑 치맥이라니. 아, 이게 행복한데? 진짜 기분 좋아요. 조지, 짠. 와, 씨발, 맛이다. 같이 먹자, 같이. 야, 형이랑 속도 좀 맞춰. 너무 빨라, 야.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아까 간식도 좋은데. 응? 와, 나 조지 트루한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야, 진짜 만족스럽구나, 너. 귀여워 죽겠어.
끄덕.
먹방을 좀 진행할 테니까 너가 저 카메라 보면서 팬 서비스 좀 해. 와, 뿌링뿌링 소스 팍 찍어서.
아, 이거 왜 뭐라도 줘야 되겠는데 이거. 잠깐만요. 반죽 남은 거 줄게. 네가 배가 많이 고팠구나. 분명히 아까 간식도 먹고 밥도 먹었는데. 잘 먹어서 좋긴 한데 짠을 안 해줘서 좀 아쉽네. 짠. 짠. 강아지 요리 해주고 뭐 이런 게 유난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막상 해줘서 맛있게 먹으면은 기분이 진짜 좋아요. 진짜 자식 챙기는 그런 기분? 그냥 맛있게 잘 먹습니다. 얼마나 이뻐요. 뭐해? 인형을 그냥 물어 뜯고 그냥 어? 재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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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 아유 신났어 아유 신났어. 잘 먹으니까 잘 놀기도 하고 얼마나 이게야 얼마나 얼마나. <laughs> 자, 오케이. 오늘 우리 조지를 위해서 치맥을 좀 만들어 봤는데 저는 사실 얼마 먹지도 못했고 조지 먹는 것만 구경하긴 했어요. 뭐 그래도 뭐 우리 조지가 너무 맛있게 먹어줘가지고 기분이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오케이. 그러면은 우리 조지씨 배부르셔가지고 산책 가셔야 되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